가자! 뛰어, 이 개들아! 꺼져, 이씨. 아, 문 매다 더! 문 매다 더! 아, 꺼져, 이 씨발! 꺼져, 이 씨발!
컷.
야, 하나, 미라지 일로 튄다.
들어오세요, 들어오세요.
나이스 킬.
들어온다.
아, 이 씨발. <laughs> 닫았어. 돌.
좆됐다. 아, 이거 3명 이렇게 가면 안 돼요.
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개손해 봤습니다. 지금 저 새끼한테 지금 개털리겠네.
오, 얘 무기 들었다. 튀어!
하나 컷.
어디.
뭐야, 렉 뭐야? 멈췄어, 씨발. 나이스 펀치.
아, 왜 무기 안 들어줘? 아, 병신같이. 아, 무기가 안 들어줘.
아니, 순간 멈춰가지고 저는.
좌우로, 좌우로. 아이씨. 아, 좆됐다. 옥상에 하나 있어요? 아, 좆됐다.
하나 개피, 아. 하나 컷.
아씨.
어디 쪽으로 쏘세요? 아, 그 하수구 쪽으로?
견제만 할게요.
네. 아, 조준경이 없어가지고.
아이씨, 완전 뺐네. 저 언덕배기 위로, 와!
뭐야? 저 황금 쉴드 실화냐?
아, 내 거야! <laughs> 내놔!
어.
아니, 왜 하얀색으로 바뀌어있지?
리얼.
<laughs>
<laughs> 개꿀인데? 뭐야? 바깥에 소리. 저 이쪽에.
소리?
아, 있다, 있다.
오케이.
바로 앞에.
저 1층으로 내려갑니다.
아, 여기구나. 아, 컷. 오케이, 그럼 좀 이따가 놔주세요. 지금 당장 필요 없고.
아, 이 새끼 씨발 훔쳐먹을래 일단 개새끼 또.
개새끼, 개새끼, 개새끼.
어이 개새끼 진짜. 아, 어퍼컷 새끼야. 어퍼컷. 어퍼컷 새끼야. 어퍼컷. 어, 걸었다 걸었다.
<laughs>
어, 뭐야, 내 건 줄 알았네.
아, 관심 없어.
아니요, 없어요. 아, 자기 스핏파이어라고 좀 많이 필요하다고 지금 말하는 거네. 알았어, 새끼, 알았어.
아, 오케이, 쏘리, 쏘리, 오케이.
문 열렸어요. 문 열렸어.
온다. 로딩.
아, 좋됐다. 아, 씨발, 수류탄 지대로 맞았다.
아, 씨발.
아, 개빡치네. 뒤에 있잖아, 이 새끼야. 아.
잘하네.
아이씨.
어딨어?
끝.
나이스 킬.
앞에 봐라. 새끼가 윙맨인데 어디서 앞에서 나대고.
하나 컷. 개자식이.
어, 뭐야? 와, 순삭당했다, 순삭.
컷.
앞에, 옆에, 옆에. 하나 더 있어요.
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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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
아, 하나 더 있어요.
아니네! Sorry! Sorry, sorry, sorry.
어, 야, 씨발, 이 새끼야, 야, 이 새끼야.
아! <laughs>
어, 뭐야, 이 새끼. 야, 안 죽었었네? 플리즈. 야, 아까부터 죽는 거 말고 하는 게 없네, 이 새끼가.
아, 존나 웃기네.
이 새끼, 씨발, 아이템만 처먹을 줄 알지. 어떻게 해서 밧줄 탄다.
한 대, 두 대,
오, 잘 맞추시네.
40피. 네, 걔 반피제. <laughs> 반피. <laughs>
제 앞에.
아, 짜증나겠다. 어, 나도 줘! 나도 줘!
아, 이 새끼, 씨발, 존나 다 처먹네.
아, 육면 뭐야? 어, 뭐야 이 새끼.
아, 얘 엄청 빨리 먹어.
아, 걔 양아치 새끼 진짜로. 이 새끼 씨발 일로 아가리 대 개새끼야.
와, 이거 왜 안 쓰세요? 어? 설마 나 토팅인가?
피스키퍼 쓰려고요. 이것도 노트북이에요?
아.
어, 오, 3렙 뭐야?
오야, 뭐야? 야, 뭐야?
어? <laughs> 뭐야?
야, 세 명, 세 명이야.
어디야?
여기 세 명 똑같 패고 있어, 나.
세 명이야?
어.
오케이.
개 많아.
개새끼들이!
가야겠다.
야, 이 개새끼들아! 개새끼들이! 이 개새끼들!
야, 세 명이야.
야, 이 개새끼들! 이 씨발 새끼들!
갑니다. 지금 갑니다.
개새끼들!
안 돼.
<laughs> 안 돼! 안 돼!
아, 씨발, 뒤졌어.
안 돼!
아니, 갔는데 세 명이서 태보 졸라해.
<laughs>
왜 이렇게 많아?
졸라, 졸라 많아. 근데 나 사람 왔다. 개쨘다.
아, 배터리 좀. 배터리 좀.
아, 너야? 아, 너야?
배터리 좀 주세요. 예, 저요, 저.
아, 나 사람인 줄 알고. 아, 나 사람인 줄 알고.
아, 사운드 바로 옆에서 들려가지고.
어, 나 니 졸라 쨌네, 씨.
사람. <laughs> 근데 서로가 서로를 경계하고 있었어.
아, 졸라 놀랐네.
저 튕겨져 있어요?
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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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
누가 나 때리는데?
튕겨져 있어요?
여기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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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, 이쪽. 이 개새끼가.
아, 진짜 족같다, 진짜.
아, 예.
너 튕겼네? 나이스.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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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안 돼!
아, 깜. 아, 뭐야, 나 자가회생 있었구나.
아이씨. 여기?
여기 있어요.
아, 못 땡겨, 못 땡겨, 못 땡겨, 못 땡겨!
졸라 많.
못 땡겨!
됐다, 이거.
내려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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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.
으아! 튀어! 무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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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기.
야, 형 총 하나만 줘.
아, triple taker. Triple taker야, triple taker.
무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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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기. 내가 딱!
뚝배기.
아!
아무거나 달라고.
으아!
니가 다 먹었다고.
저 이거밖에 없어요. 아, 저 하나밖에 없어요, 이거.
니가 다 먹었는데? 두 개 먹었는데 아니야?
총알이야? 좋겠다. 여기 안에 저기 있다. 앞에, 앞에.
야, 여기 째째. 아, 태보해.
오케이.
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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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!
오케이, 오케이. 주먹밖에 안 남았어. 주먹밖에 안 남았어.
뚝배기. 하나 컷!
오케이, 나이스. 어떻게 황금이야?
내 앞에 있다!
어떻게 잡아야 돼, 잡아야 돼.
아!
어, 이분 이걸 어디서 싸우는데?
아!
뚝배기.
아! 아!
어, 다운.
오케이, 황금, 황금.
아! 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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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탄 없어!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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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이 개자식이!
뚝배기.
아, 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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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!
스키퍼.
내 거야. 아, 피스키퍼 뺏겼다.
아! 아!
어디야, 어디야, 어디야?
아, 이게.
아! 아, 내 수류탄 내가 맞았어!
개새끼야! 죽였어.
살려주세요.
어! 어!
아, 안돼 갖고.
아, 씨발.
발 앞에, 발 앞에.
아, 너무 많어. 이거.
아씨, 하필 longbow야. 씨, 왜 하필 죽고 왜 들고 있길 longbow야, 씨.
아깝다. 여기, 여기. 형, 여기, 여기, 여기.
오케이. 야, 뒤에 태보!
문 열었어요?
뒤에 태보!
오케이, 오케이.
아!
야, 나 죽어! <laughs> 빨리 와봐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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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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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나 쫓아오잖아. 이 새끼.
오케이, 오케이.
개새끼야.
오케이, 잡았어, 잡았어. 일로 와, 일로 와.
아, 능력, 능력, 능력.
뭐야, 뭐야, 뭐야. 왜 피니시야, 씨발.
이러세요.
능력 해야 되는데, 아깝다. 아. 1.
감사합니다.
야, 여기 구급키트.
너 힐 먹을게. 그거 먹어, 니 먹어.
하나 컷.
나이스.
아, 아깝다. 하나 쟤네 개피예요? 완전 개피. 여기 완전 개피. 개피, 얘 완전 개피. 아니었나? 피 채웠나?
나 3렙 쉴드인데, 씨발, 다 까였어, 그거.
근데 가라 컷. 하나 튄다. 와, 좆됐다. 능력, 능력, 능력. 안 돼, 능력!
여기!
예, 새끼야!
갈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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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게!
오케이, 컷!
오씨.
<laughs>
오, 나이스.
하나 컷, 하나 컷.
아, 이거 뭐야, 유리 안 뚫려. 아, 젠장.
너무 많은데? 나 권총으로 못 싸우겠어.
좋됐다. 제 앞에, 제 앞에.
아!
그래, 나 어떻게 싸워?
아! 아! 아!
형 뒤에. 아, 까비.
아!
야, 이 새끼들아.
싸울 준비. 온다!
쭈빼기.
총 없다, 좆됐다.
아!
한명 다운, 씨발!
<laughs>
먹었다, 총 먹었다, 총 먹었다. 어딨어?
여기, 여기, 여기.
나네. 쭈빼기. 때려, 때려, 때려! 태보!
때려!
태보! 쭈빼기. 태보! 살릴게, 살릴게.
와요, 애들 와요, 애들 와요.
살릴게, 봐줘.
아, 존나 웃기네, 진짜. 아. 피가 없는데, 뒤에 오는데?
리얼 롱보. 어, 뭐야?
오!
한명 다운, 씨발.
갑니다, 갑니다, 갑니다.
아, 개쩐다. 아, 예.
바로 살릴게요, 바로 살릴게요.
개쩐다, 진짜. 당신은 영웅이에요.
또 온다, 또 온다, 또 온다.
또다!
살려, 살려, 살려.
아, 왜 또 longbow야, 하필! <laughs> 왜 또 하필. 아, 나 큰일 났는데 무기 없는데?
바로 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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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행기 위에.
아, 진짜 개핀데. 아, 뒤졌다.
와, 탄이 없어, 탄이! 아, 씨.
씨발놈들 진짜. 지금 둘이 두 팀 닦았는데.
I don't have gun! I need gun! 내려가요?
여기 위에 있는 것 같은데?
아! 쏜다, 쏜다, 쏜다.
밑에, 밑에, 밑에. 나이스.
이 개새끼가. 야, 이 개새끼. 야, 이 개새끼야.
나 총알 8발.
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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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아,
존나 많네 여기?
뚝배기.
여기 존나 많은데?
뚝배기.
아, 최후의 일격이다, 이 자식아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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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나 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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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. 나 총. 나도 줘.
나 없어, 총 없.
나도 줘.
나도 없어.
나도 줘.
최고야.
왜 날 안 줘? 왜 날 안 줘?
시작하, 시작.
오케이, 컷, 하나 컷.
어디야, 이 개자식. 우와, 둘이다! 오!
있다.
어디 어디?
나 무기가 없어, 씨!
제까.
개자식아!
다운.
개자식아!
뒤치기다 이 새끼야.
하나.
개자식아!
뒤치기다 이 새끼야.
뒤지!
뒤치기다. 어, 개피 개피 개피.
개자식!
나이스 나이스.
늦겠다, 이겼다.
우후! 드디어 무기.
다 같이 풍선 타고 와서 저 새끼 죽일까요?
얘 짚라인 탔다, 쟤네. 일로 와.
어, 그래 탔다.
안 돼.
하나 컷.
에.
<laughs> 타고 날라오는 거 존나. 새끼야 인마. 짚라인질이야. 저 짚라인 타고 갑니다.
쟤 개피다. 그 수류탄 그거 맞았다.
하나 컷.
나이스. 끝.
유후! 유후!
봤어요?
와! 빠세! 하나 컷! 하나 컷! 하나 또 컷!
개새끼야.
어디 갔어?
나이스. 뚝배기.
유후!
주먹질 개새끼야.
다 컷인가?
챔피언 처치, 챔피언 처치.
또 왔어?
내가 잡았어.
아, 나 아무것도 없어, 나 아무것도 없어.
야, 개피야. 야, 아무것도 없어.
개새끼야.
뚝배기.
탄이 없어, 탄이! 샷건탄 누가 먹었나요?
갑시다.
뭐 아무것도 없어. 다 먹었어. 다 뺏겼어.
갑시다.
아, 쏜다.
개피, 개피!
여기 2층에 2층에. 두 명, 두 명, 두 명, 두 명.
아, 탄이 없어! 탄이 없어!
좆됐다. 아, 좆됐다.
<laughs> 아, 그래도 우리 챔피언 죽였어요.
어.
주먹실로 챔피언 죽였어.
<laughs>
저 새끼 존나 당황했겠다. 세 명이서 아가리 존나 때리고 막. 존나 뛰어.
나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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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일단 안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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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으로.
개새끼야.
야, 여기 졸라 많아! 일로 와봐. 씨발. 가스 걸렸어, 쟤네. 때려, 때려.
아, 나 누가 누군지 안 보여! 누가 누군지 안 보여!
뒤에, 뒤에, 뒤에.
좆됐다. 형, 좆됐다. 저 살려주세요. 아, 뒤에, 뒤에. 방 안에, 방 안에. 방 안에, 방 안에. 아, 씨발.
쭈빼기. 아, 씨발, 몰라. 가스만 졸라 걸려, 미친애, 저거.
우리 팀 가스 저도 맞는데요, 형?
아!
아, 이게 뭐야.
우리 팀 가스 저도 맞는데요?
저, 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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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.
내 팀인데요? 오케이.
네, 다행이다. 우리가 들었지.
뒤졌어. 뒤졌어. 와, 이 개자식아.
밑으로?
어어어어? 어?
왜 그래, 왜 그래.
왜 그래, 왜 그래. 빨리 들어와, 빨리 들어와.
가고 있어. 오, 나이스. 오, 뭐야. 다 잡았어.
다 잡았어요.
와. 와.
쏘고 있어?
네,
잘 봤나?
잠깐만, 아직 나는.
어, 저 밑에다.
뭐야. 아, 뭐야. 아, 집안. 아, 씨발. 좆된다, 나. 바로 옆에, 예. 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. 아이고야.
아씨. 못 봤어요, 못 봤어요. 그거 못 봤어.
예, 예, 예.
하나 컷.
쏘리, 쏘리.
집안에? 나 죽인대. 라라님이랑 비슷한 데 있을 거야, 아마.
어디 갔지? 뭐?
어, 깼다, 쉴드. 라인이 마커 담 넘어.
아, 이 새끼 개피. 살려주세요. 저 새끼 그냥 갔어. 살리는 거 빠르니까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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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온다, 온다.
아, 내가 당했다.
어! 아, 씨발, 나
화이팅! 화이팅! 아, 보라 쉴드다. 좆됐다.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.